안녕하세요. 오늘은 나 시리즈로 찾아왔어요. 저에 대해 궁금하시다면 go go! 1. 사시는 곳은 저는 남한 기준으로 국도 중간 지점에 살고 있어요. 힌트는 광역시라는 정도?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현재 비공개입니다. 왜냐고요? 그냥요. <laughs> 심리주의 컨셉? 초등 중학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3. 가족관계는? 저는 아빠, 엄마, 오빠, 그리고 저 네 식구입니다. 나이차가 많이 나시는데 헌신남매인가요? <laughs> 아니요. 오빠가 저 어린이집 등원도 시켜주고 어떤 사람은 제가 딸이냐고 묻기도 했다죠. 아빠 같은 비현실 남매입니다. 키와 몸무게는? 키는 또래애들과 비슷하고 몸무게는 저체중 건물치과예요. 혈액형은? 긍정적이고 낙천적이라는 오견입니다만 내가 그런가? 좋아하는 것, 방탄소년단, 떡꼬치, 치킨, 피자! 전형적인 초딩 입맛, 그리고 무덕십자수. 싫어하는 것, 강아지, 사실 무서워함, 그리고 각종 곤충, 벌레, 그리고 초록 음식들, 브로콜리, 시금치 등등. 별명은 군고구마, 그리고 군만두? 이유는 잘 모르겠음. 아무래도 제 이름과 비슷해서인 것 같기도 해요. 자신의 외모는? 지극히 평범한 노쌍에 마른 중단발 머리 사람 소녀 정도? 구독자 모으는 비결이 있나요? 저도 처음 유튜브 시작했을 땐 구독자가 없어서 계정 만들고 없앤 게 두세 개 정도 됩니다. 허허. 그 후에 짱구가 좋은 지뽀 채널을 만들었는데 1시간짜리 영상이 히트를 치면서 구독자분들이 많이 오셨어요. 시작하시는 분들 첫 영상은 조금 긴 영상으로 추천드려요. 지극히 주관적인 의견. 유튜브 1주년 때 무엇 하고 싶나요? 이제 곧 지뽀 채널 1주년이 다가오는데요. 작은 고민이 생겼어요. 정보란에는 제 채널 가입일이 11월 18일인데 저의 첫 영상은 11월 15일에 올렸거든요. 그래서 저는 영상을 올리면서 활동을 시작한 12월 15일 1주년으로 하고 싶은데 여러분들의 의견은 어떤가요? 아! 그리고 1주년 때 어떤 이벤트를 열면 좋을지 의견 주세요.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은 항상 긍정의 댓글 달아주시고 격려해주시는 지포분들 너무도 감사드리고 사랑해요.